이런 날씨엔 시간입니다. 대학 수학능력시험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수능 날씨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바로 수능 추위가 아닌가 싶은데요. 올해 역시 수능 날 서울의 경우 아침 기온이 0도 안팎까지 떨어지면서 수능 추위가 예상된다고 합니다. 약 8년 만에 수능 당일날 기온이 뚝 떨어지는 건데요. 오늘 이런 날씨엔 시간에서는 과거 수능 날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흔히 서울의 경우는요, 가장 추웠던 수능, 2006학년도 수능일인데요. 영하 0.4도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 전까지 가장 추웠던 수능날은 2001학년도에 기록한 영하 0.3도였습니다. 이처럼 2000년 이후 통계적으로 아침 최저기온이 0도 안팎까지 떨어졌던 때는 두 차례에 불과했습니다. 11월은 비교적 따뜻한 9월에서 10월의 기압 배치에서 벗어나서 차가운 대륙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어서는 시기이기 때문에 갑자기 쌀쌀해지기도 하는데요. 입시 때만 되면 유독 추워지는 현상이 특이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왜 유독 입시 때 춥다고 느끼게 되는지 분석을 해보니까 우선 전날보다 수능 당일의 기온이 뚝 떨어진 경우가 있었는데요. 살펴볼까요? 네, 2007학년도 수능이요. 전날 기온이 8.3도였는데 수능 당일에는 4.6도로 뚝 떨어졌습니다. 또 2006학년도 수능일에도 전날 1.8도에서 수능 당일에는 0.4도로 추워졌습니다. 네, 지금은 11월 입시를 치르지만 10년 전만 해도 12월에 입시를 봤기 때문에 12월에 치른 과거 학력고사 시절 추위에 대한 강한 기억 탓도 있다고 합니다. 또 전문가들은 심리적인 요인을 들었는데요. 종류에 상관없이 입시는 수험생 개인의 장래를 결정지을 수 있는 매우 중요한 기회이기 때문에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긴장의 정도를 높인다는 겁니다. 네, 이렇게 심리적인 요인 때문에 이 수능 시험을 앞두고 스트레스 받는 수험생들 무척 많을 텐데요. 스트레스를 줄이고 컨디션을 조절하는 방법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수능일의 컨디션 조절하는 방법 첫 번째는 바로 이 기지개를 켜는 겁니다. 수능일에 수면 시간을 조절하지 못해서 잠이 모자란 경우 수능일 아침에 잠자리에서 일어나자마자 기지개를 켜주면 최고의 각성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시험 시간이 길어서 눈꺼풀이 계속 내려간다면 이럴 때를 대비해서 수능일에는 쉬는 시간마다 스트레칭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스트레칭을 꾸준히 해주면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고 뇌로 향하는 혈류량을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에 성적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수능 시험장은 환기도 잘 되지 않고 거의 항상 히터를 켜놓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공기가 탁한데요. 이 때문에 쉬는 시간마다 바깥에 나가서 맑은 공기를 마셔주는 게 좋습니다. 찬바람을 잠깐 쐬면 각성 효과도 뛰어나기 때문에 머리도 맑아지겠죠. 네, 이렇게 세 가지 알려드렸는데 참고가 좀 되셨나요? 대한민국 모든 수험생 여러분, 앞으로 체력 관리 잘하셔서 좋은 컨디션으로 시험 잘 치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날씨엔이었습니다.